대리구매 사장님 혼자 하시는 거예요?
사장님 신분증 한번 보여주세요.
먹고 살려니까 하는 거잖아요. 뻔히 아시겠지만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술, 담배 대리구매에 대해서 혹시 들어본 적 있으세요?
네, 인터넷에 글을 올려서 해달라고.
댈구 아세요? 댈구?
Twitter 예를 들어서 그런 SNS에서 약간.
주변에 사람이 없는지 확인하고 담배와 현금을 주고받습니다. 대리구매, 이른바 댈구가 이루어지는 현장입니다.
오늘 이제 세 번째 컨택을 할 거고요.
저번에 저기 그 대응수사관이 톡을 보내니까 바로 그 차단시킨 적이 있지. 청소년 같아 보이지 않으면 걔가 바로 차단시키더라고. 저기 승희 수사관이 보내 그거를. 응? 그래서
아까 회의 때 보니까 나도 청소년 말투 잘할 수
네. 못해요. 못합니다, 절대. 그나마 저희 팀장님이
제 그 또래에 비해서는 제가 그래도 많이 알고 있고.
그 Twitter 예를 들어서 DM으로 주문할 때 인사를 처음에 할 거 아니에요?
네. 아, 판매자한테?
네, 요즘 애들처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안녕하시련지요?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제가 잠깐 여기 앉아도
대리구매에 큰 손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보통 검거되는 이제 판매자들이 한 팔로워가 많아지면 한 300명, 뭐 800명 이 정도인데, 이 큰 손은 최근에 이제 한 5,000명을 넘어섰죠. 왔다, 왔다, 다 왔다. 시간, 장소 물어볼 테니까 내일 건대 입구역 2시로.
그래, 수고했어.
응. 그렇습니다. 바꿨어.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대리구매 하시죠? 저기 대리구매 사장님 혼자 하시는 거예요?
신분증 한번 보여주세요.
에이,
하루에 한 몇 건 정도 될까요?
여섯 번 이번에는 한 3건 안 건데요. 3건 뭐.
사장님 노력 정도면 딴 거 하셔도 꽤
다른 게 없어요. 할 줄 아는 게 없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만하시고.
그만해야죠. 먹고 살려니까 하는 거잖아요. 직장 있고, 멀쩡히 하면서 이럴 일 하겠어요. 멀쩡하게. 내 딸도 고3이요. 네? 나는 내 딸 보고 담배 못 피게. 근데 난 팔어. 에휴.
그 범죄 자체만 놓고 보면 그 어른이 그냥 푼돈 벌기 위해서 청소년들한테 이렇게 그 담배 심부름 해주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파급 효과는 뭐랄까 2차 범죄까지 생각을 하면,
대리구매를 통해 알게 된 여고생에게 지속적으로 연락을 취한 판매자도 검거됐는데 2차 범죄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내가 담배값 안 받을 테니까 성적인 어떤 내 뭐 취향을 좀 들어달라. 그걸 한번 들어줬다. 그러면 그걸 약점을 잡아서 이제 부모한테 알리겠다.
계속 이제.
그러면 그런 게 N번방으로 확대될 수도 있는 거죠.
아, 네네. 아까 그 내린 데서 한 하얀, 예, 뭐 무인도로 넣어서 그러면은 일단 주변 상의 편의점이나 이런 데.
쪽에? 오, 그런지.
이제 만약에 성인하고 만약에 미성년자다 이렇게 되면은 주로 한 오후 한 7시? 뭐 만약에 미성년자 미성년자 이렇게 되면은 막 새벽에 오는 경우도 있고.
새벽에.
네. 일단 신분증이 없으시죠?
그렇죠.
그러면은 그냥 아예
나가면. 그 청소년들이 들어오면 어떤 시스템을 통해서 걸러지게 되는 거야? 만약에?
갈 때마다 이제 신분증 검사 하더라 이렇게.
아유.
사장님, 안녕하세요.
그전에는 차로들 이렇게 해서들 그렇잖아 이렇게 들어가고 그러는데.
저희 이제 청소년 보호법 내에서만 이걸 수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저희 처벌하는 대상은 해당 청소년이나 투숙객이 아니라 그 숙박업 업주예요. 그러니까 청소년하고 같이 들어가는 성인에 대한 처벌 규정은 저희한테 없어요.
Yeah. Hey, Holmes, let's take a walk over the puente where many vatos lost their lives and many lost their mentes. I see the pain of the struggle of my gente, willing to risk it all to make things diferente. In the Mexican cartel, America's terror. Drogas being brought in through the widest frontera, cualquiera. It's supply and demand. It's America.